여러분, 딱 한 송이 피었습니다. 작년에 푸른 자두나무 한 그루 심었거든요. 과연 저 꽃자리에 푸른 자두가 열릴 수가 있을까요? 매우 매우 궁금해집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제가 김밥을 싸서 먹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한답니다. 어 보통 김밥을 싸실 때는 계란도 풀어서 지단도 붙이고 캔도 넣고 참치캔, 그리고 어 뭐야 소세지 같은 것도 넣지만 저는 그 방식이 아닌 이러한 재료로서 김밥을 싸서 먹으려 한답니다. 어, 일단 재료들을, 김밥 속에 넣는 재료들을 한번 보여드린다면, 요거는 시금치랍니다. 텃밭에 시금치가 굉장히 푸릇푸릇 올라와 가지고 뜯어서 이게, 어, 반찬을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당근 채쳐가지고 볶은 거고요. 어, 이게, 어, 좀 덜 볶으면 색깔도 더 예쁜데 저는 좀 물렁물렁 하는 게 더 좋아서, 어, 좀 오래 볶다 보니 색이 이렇게 조금 발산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무입니다. 무는 채쳐가지고, 어, 치자물을 풀어서 이렇게 간을 맞춰서 만들었고요. 요거는 비트, 양파 요렇게 넣어서 김밥을 싸서 먹으려 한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방식은 여기는 야채, 상추와 시금치를 생으로 양념 넣어서 무친 거고요. 이거는 김장김치랍니다. 그리고 요거는, 어, 가지를 말린, 말려서 놓은 거를, 음, 불려가지고 제가 볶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넣고도 싸 먹을 수가 있고 요걸 섞어서도 싸 먹을 수가 있답니다. 그리고 요것만으로도 아니면 요것만으로도 김밥을 싸서 먹을 수 있답니다. 자, 그러면은 김밥을 한번 싸 보겠습니다. 김을 놓고, 어, 김밥을 쌀 밥은 밥을 하실 때 소금을 좀 미리 물에다 풀어서, 어, 그 밥을 하신 다음에 그 밥이 다 됐으면은 거기에다가 참기름을 넣습니다. 그래서 참기름을 넣어 가지고 섞어 가지고 그 밥으로 김밥을 싸시면 된답니다. 시금치, 시금치를 넣고요. 그 다음에 무, 무를 넣습니다. 이 두 가지 색깔만 넣어도 굉장히 예쁘네요. 그 다음에 당근을 넣습니다. 당근.
그리고 양파 볶은 거, 양파를 볶은 거를 가운데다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비트 물들인 거, 무로 물을 들였습니다. 이렇게 어성어성한 게 더 좋아서 김말이를 쓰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말아 놓았습니다. 하나. 그 다음에 김이, 김밥김이 그 김밥김으로 싸야 더 튼튼하고 부서지지 않는데, 김이 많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서 돌김 사다 놓은 거 그거를 두 겹으로 싸볼까 합니다. 이번에는 이게 김밥 김이 좀 사다 놓은 지가 오래돼서 금방 그 풀어지는 것 같아요. 이게 조명이 바로 이쪽에 있어 가지고 옮겨 갖고 한번 싸보겠습니다. 다음에 당근, 양파. 이 색깔이 되게 예뻐요. 무를 비트에다 물들였는데 어, 굉장히 색깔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만 싸봤으니까 이번에는 요거 가지, 가지를 제가 볶았는데 이렇게 하나씩 넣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김치, 김치를 넣어서 싸게, 싸서 먹게 되면 굉장히 소화가 잘 된답니다. 맛도 있고요. 오히려 이렇게 느끼하지 않고. 그리고 이 시금치가 없을 때는 이렇게 상추와 시금치를 어, 이렇게 생으로 무쳤는데 요걸 넣어도 된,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싸겠습니다. 너무 단단하게 저는 말지 않습니다. 그냥 헐렁헐렁하게 해서 단단하면은 더 맛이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하나 싸놨습니다. 이거를 또 이번에는 노란색을 한번 더 밑에다가 위치를 바꿔가지고 놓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당근, 그 다음에 초록색, 그 다음에 살색, 이렇게. 이번에는 김치를 하나 큼지막하게 밑에다 깔, 깔, 깔고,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김치를 넣어서 야, 그 양파랑 쓸어 놓고 그러고 나서 김밥을 싸게 되면요, 소화가 잘 된답니다. 김밥이 좀 뻑뻑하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생야채를 넣으면 더 소화가 잘 돼요. 상추랑 이런 거 이렇게 넣어서 싸면 일단 소화가 잘 돼야 되잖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무를 또 넣고, 이렇게 김밥 싸는 거 저처럼 싸시는 거 보셨나요? <laughs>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. 진짜. 초록색, 노란색, 주황색, 초록색, 흰색. 음, 그동안 단식원에서 사람들이 몸이 아파가지고 단식하고 이곳에서 머물러 있을 때 제가 밥을 해드려야 되는데, 그게 소화가 잘 돼야 되고 몸이 좋아져야 되는, 어, 음식을 해서, 어, 요리를 해드리다 보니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해내게 되었고, 또 먹어보니 굉장히 소화가 잘 되더랍니다. 경험상으로. 자, 세 개가 다 싸져 있습니다. 네 개만 싸면 오늘 점, 점심 저녁은 끝. 모양이 어떻게 생겼을까요? 아, 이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. 음. 맛은 어떨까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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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더라. 음, 음, 와, 맛있다. 그렇지만 김치가 먹고 싶다. 와, 꼬다리가 더 맛있어요. 이게 김치 크게 넣은 거죠? 에이, 깨졌네, 깨졌어. 기색있는데 김치 들어갔나. 음, 몇 개만 먹으면 배불러. 뚜꺼가지고 더 이쁘게 쌀 수도 있는데.
아주 아주 맛있어. 참깨를 꾹꾹. 참깨. 응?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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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짠, 짠. 음, 짠. 여러분, 자연의 재료들로 이렇게 김밥을 싸놓은 김밥이 이쁘지 않나요? 여기에다가 민들레꽃을 하나 장식을 해볼까요? 민들레, 민들레꽃 하나. 화려해지네, 김밥이. 예쁜 김밥. 또 요것이 등장을 한다면, 아니면 요것이 등장을 한다면, 아니야 아니야, 그건 놓지마, 그건 놓지마. 이렇게 놓아볼까? 괜찮아? 음. 아주 예뻐요. 음. 잘했어요, 잘했어. 김밥 잘 <clears throat> 김밥 잘 쌌습니다. 이제 국하고 맛있게 먹으면 된답니다. 편안히 앉아가지고. 음, 아주 예뻐요.
여러분, 아주 예쁘죠? 우리가 이렇게 예쁜 것들을 먹고 있답니다. 여기다 또 꽃을 놓아 볼까요? 이 민들레 꽃이 활짝 폈어요, 지금 밖에는. 또 여기다 놓아보고, 여기다 여기다 놓아보고, 꽃이 들어가는 위치마다 다 예뻐져요. 음. 예쁘다. 이쪽도 같은 곳을 바라보게 할까? 같은 곳을. 예쁘다, 김밥. 음, 맛있겠다. 그래, 무스카라 꽃과 아주가 꽃이 피었답니다. 밖에 화단에. 꽃들도 같이 하자고. 보라색 꽃들도. <clears throat> 음, 이렇게 하니까 더 또 예쁘네. 음, 예쁘다. 얼만큼 먹을 수 있을까? 이미 주워 먹어서 배가 부른데. 요거 다 먹을 수 있을까? 요거를 한번 빼보고 사진을 찍어봐야 되겠다. 꼬다리가 훨씬 더 맛있는데. 꼬다리가. 이거를 이렇게 하고. 매우 이뻐라. 꼬다리 빼니까 훨씬 단정하네. 응? 꼬다리 너는 여기 얼굴만 보여줘. 너도 여기서 이렇게 얼굴 보여주고. <clears throat> 왠지 와, 아쉬워서 또 이렇게 해봤더니 또 더 예쁘게 보입니다. 음. 오, 이 꽃이 하나 엎어졌구나. 음. 그러면 그렇지. 이상하다 했어. 푼 김밥.